이런 view는 백패킹에서만 보는 줄 알았는데 차크닉을 하며 view를 즐기다 왔습니다.
호이.
쭈리.
안녕하세요. 호의로운 캠핑 생활의 호이입니다. 오늘은 차를 타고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주로 노지는 물가에 있지만 산꼭대기에 차박이 가능한 곳이 있다고 해서 구불구불한 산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다와가니 보랏빛 꽃들이 보이는데요. 이쪽에 많은 분들이 차박을 하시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앞에 차박 혹은 캠핑 중인 팀들이 보여서 저희도 우선 주차를 했습니다. 산과 구름, 거창군이 한눈에 보이는 view는 끝내줍니다. 여기서 캠핑을 해도 되나 싶은데요. 옆에는 이렇게 차박이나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주차장 외곽에 캠핑 중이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관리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차박이나 캠핑을 하는 것을 통제하지는 않으셨어요. 이곳은 감악산 황노와 웰니스 체험장이라고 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내부에 트레일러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보랏빛 꽃은 아스타 국화라고 합니다. 풍력발전기와 멋진 풍경이 꽃과 함께 어우러져 정말 아름다운 관광지입니다. 아스터 국화 외에도 억새, 감국, 구절초 등이 있다고 하니 계절별로 다양한 꽃이나 식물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풍경이 너무 예뻐서 피크닉으로 좋겠습니다. 감악산 정상으로 올라와 보니 간이 화장실이 있고 전망대도 있는데 여기서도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view는 주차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위에서 내려다보니 한눈에 보입니다. 정상을 갔다 오니 그 사이에 없던 현수막이 생겼습니다. 차박을 해도 되는지 관리하시는 분께 여쭈어 보니 화요일까지는 차박 캠핑을 허용하고 수요일부터는 통제한다고 합니다. 무대 설치 및 개장식으로 인해 주차까지 금지하는 것을 보니 일시적인 통제인지 지속적인 통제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관리하는 분께서 이날은 차박을 해도 된다고 하셔서 잠깐 쉬다가 내려왔습니다. 이런 느낌의 백패킹에 입문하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부터 차박은 안되지만 관광지가 잘 조성돼서 피크닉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연휴에 여러 곳을 답사 다녀왔으니 좋은 곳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채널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캠핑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